오 나이스. 와 자야 미쳤다 이거.
와 진짜 개꿀.
나이스. 아니 왜 나한테 그래.
Quadra kill. Penta penta penta.
내가 길막해줄게, 길막해줄게, 길막해줄게.
아 역시 문희성도 최고다. 길막.
탱커로 비비면 그만이야.
한 일 분 딱.
아 나이스.
와 이거 뭐야, 너무 아름다운데 한타?
나의 빙글빙글쇼도 보았는가.
그
아 까비.
너는 조금 선을 넘는데?
뭐야 이게?
와 근데 이악 물고 나온다.
얘가 그거 나온 거야? 얘 풀어줘야 되는데 아무가 걸렸네. 아무가 아니네.
나 붕대 맞았어? 이거 붕대 한번 더 있다?
이거 주고 알아서 죽이겠네. 평화가 함께하시길. 잡으러 가야지.
집중하세요.
나이스. 돌풍 저거 쿨 몇 초예요?
대보면 나오긴 하는데.
백 초? 백 초 정도? 백십 초인가?
백십 초.
근, 어.
아, 키... 아 신속 유체화. 아 유체화였구나.
백십.
아니 얘가 어, 엄청 빠르게 막 왔다 갔다 거려가지고 돌풍을 계속 쓰나 이러셨어요. 저게 짧지가 않을 텐데.
아, 나 걸렸다.
아 씨씨 그만.
평화가 함께하시길.
아, 우리 팀 겁나 비벼 우리 팀도.
아니 저기 저 오 맞아. 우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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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이제 슬슬 들어오기 시작했는데.
네.
절대 같이 게임하고 싶지 않아요, 진짜.
아, 진짜요?
네.
요즘 잘하시던데?
맞췄다.
안 돼! 오, 뭐야?
아니요, 아니요, 요즘도 못할 거예요.
야스오 누구야?
야스 무니성도.
역시 무니성도
역시.
그,
감동이었다가
나이스? 오, 빨로 뺐다, 이거.
에위 나왔어.
프레임 먼저 잡아보세요.
프레임 먼저요? 이게 어떻게 잡아?
저 아포 나와도 당신 없어.
럼블. 직스도 묶었어요?
이게-
살려줘.
삼십사 킬 맞냐 이거?
와,
와, 이거 뭐야.
백 킬 게임에서 백.
가골 보세요, 저. 가골 봐.
이게 뭐야? <laughs> 개 크다.
후기들 이만.
후반 정신이래.
와, 나 나랑 방에서 이런 땀내 나는 조합을 해볼 줄이야.